존경하는 <clears throat> 전명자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가수원 관저 1, 2 기성 도안동 지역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최지연 의원입니다. 이렇게 5분 발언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관저 문화시설용지 활용 및 시설 건립을 위해 조속한 대책을 촉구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언론 보도를 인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철모 구청장님은 지난 6월 당선인 신분으로 민선 8기 출범에 앞서 별도의 인수위원회를 꾸리지 않고 첫 구정 주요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는 구정 공백, 사무실, 자문료 등 구 예산 소모 등을 고려한 행보라는 취지였다고 합니다. 또한 서철모 구청장님께서는 인터뷰를 인용해 각종 정책과 사업은 성과와 결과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효율성과 효과성이 담보돼야 한다면서 효율적인 업무 추진으로 주민 체감 성과를 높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해 달라고 당부했다는 보도 내용입니다. 본 의원도 미래지향적인 행정 시스템으로 이 부분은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지만 선출직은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면 주민 불신을 초래하게 됩니다. 2022년 상반기 실적 및 하반기 계획 주요 업무보고 자료에 대해 깊은 유감의 뜻을 밝힙니다. 민선 8기 공약사항, 통폐합, 변경 발굴 등 69개 사업선정 과정에 대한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구청에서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공약사항 검토 과정을 캠프 내 사무장, 대변인 및 소관 부서에서 참여했다고 설명합니다. 전문성, 이행 방안에 대한 구체적인 검토 없이 사업을 확정하는 것이 효율성과 효과적인 업무 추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표적인 사업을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5대 공약 중 원안 추진 사업으로 관저동 제3시립도서관 건립 공약 사항입니다. 관저 문화시설 용지 활용 및 시설 건립은 지난 4월 대규모 국비 지원과 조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지역 국회의원님과 서구청 간의 간담회를 통한 수차례 논의가 있었습니다. 당시 서구청에서는 복합 커뮤니티센터, 도서관, 주민센터 등 문화시설 용지 활용과 관련하여 지역 주민의 의견 수렴이 필요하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주민이 동의하지 않는 사업은 추진하기 어렵습니다. 그리하여 당시 지역 국회의원님의 지원으로 관저 문화시설 용지 활용 및 시설 건립 타당성 연구 용역을 위해 대전시로부터 5천만 원의 특별조정교부금을 지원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구청에서는 제3시립도서관 건립을 확정했습니다. 여기서 본 의원은 최근 구청장님의 언행 불일치에 대해 지적하고 싶습니다. 첫째, 최근 구정 질문 시 관저동 문화 용지에 대한 활용 방안에 대해 주민의 여론을 최대한 수렴해 연구 용역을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고, 둘째, 구민의 날 행사 시 관저동 문화용지에 대한 주민 여론이 아직 수렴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와 도서관 설계를 확정지었다고 발언한 바도 있으며, 셋째, 2022년 1회 추경 예산안에 관저동 문화용지에 대한 연구 용역 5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과연 이 용역이 필요합니까? 이미 답을 정해놓은 상황에서 5천만 원이라는 용역비는 결국 구민의 혈세를 낭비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때와 장소에 따라 달라지는 서구청장님의 말과 행동은 보여주기식 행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듯 행정 절차를 지키지 않고 독단적인 행정 및 연구 용역과 주민 여론을 실시하지 않은 채 시립도서관이라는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 효율성과 효과성의 행정입니까? 구청장님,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의정활동 첫 5분 발언에 무거운 말씀을 드립니다. 민선 8기 출범 후 새로운 집행부가 역점을 두어 추진하는 사업은 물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주민의 뜻과 함께 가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불과 4개월 만에 구청장의 소신이 바뀌는 것은 행정의 일관성과 사업의 효율성에 부합되지 않아 본 의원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조속히 관저동 문화시설 용지 활용 방안 및 시설, 건립 타당성, 연구 용역 계획에 대하여 빠른 시일 내에 재검토 후 의회에 보고하여 주시기를 강력히 요청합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